자, 2부에는 제가 어떻게 해서 그 경매 쪽으로 넘어오게 됐는지, 예, 부동산 쪽으로 어떻게 해서 터닝하게 됐는지, 왜 부동산이었는지 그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왜 하고 많은 그 투자 중에, 하고 많은 그 재테크 중에 왜 경매를 택했냐라는 부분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선 처음에 2013년으로 거슬러 올라갈게요. 아까 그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저희 직장에 대한 그 상사분이 계셨어요. 그 팀장님이. 그분한테 제가 이런 뭐 월급으로 끝낼 수 없다, 월급쟁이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투자 마인드 상당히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뭔가 해봐야지라고 생각해서 이제 재테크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뭐 사업이든 재테크든. 그래서 결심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자라고 결정을 했죠. 그래서 왜 부동산 쪽으로 결정을 했냐면 2013년도에요. 13년도에 제가 집이 현재 예전에 2013년도에 여기 서울의 강동구의 한 암사동 한 빌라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빌라에 살고 있었는데 그 집 빌라도 상당히 좋았어요. 학교 앞이고 학군도 좋고 그리고 위치도 상당히 좋은 그 빌라였습니다. 근데 거기 살고 그게 아주 잘 살았죠. 한 뭐 3억대, 뭐 2억대, 2, 3억대 정도에서 뭐 30평대의 빌라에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회사에 갔는데 갑자기 어떤 여직원이 저희 이렇게 옆에 직원들이 쫙 앉아 있잖아요. 옆에 직원들이 뭐 하나 둘 셋 이렇게 딱 같이 앉아 있는데 옆에 여직원을 보니까 여직원이 컴퓨터로다가 이렇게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냐고 이렇게 보니까 청약을 넣고 있더라고요. 그 청약을 제가 그 강동구 암사동 쪽에 집이 있었고, 예, 빌라가 있었고, 그 전세로 있었습니다. 전세로다가 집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근처에 미사라는 하남하고 뭐 강동하고 뭐 거리 차이는 한 10분, 20분 정도 되죠. 10분? 네, 10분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미사 쪽에, 신도시가 생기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선다. 그래서 저도 한번 아파트를 같이 뭐 청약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직원이. 그래서 보고, 통장 있으면 한번 넣어봐라. 그래서 뭐 필요한데, 그러니까, 뭐 통장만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통장에, 마침 제가 뭐 계속 뭐 어렸을 때부터 계속 부어오던, 직장 생활해서부터 계속 부어오던 그런 그 통장이 있었습니다. 청약 통장이. 그래서 그 통장으로, 제가 그날 아침에 바로 얘기를 듣자마자 바로 넣었어요. 예, 바로 넣어서 청약을 넣었는데, 그때에 제가 한 일주일 뒤 정도인가 그 청약이, 당첨이 됐습니다. 발표가 나서 당첨이 돼서 제가 미사에 지금 현재 미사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사에 있는 아파트를 당첨이 됐어요. 예, 그래서 됐는데 그때 당시가 그 미사 2집이 LH로 분양을 해서 3억 4,100만 원에 분양을 했어요. 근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지금 미사의 집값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제가 당첨되고 나니까 갑자기 당첨되고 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할까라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새 집에 이 분양을 받아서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3년 뒤에 2013년에 이 물건이 그 청약 당첨이 되고 2016년도에 입주인데 16년도에 그 입주를 하려고 보니 뭐 전세금으로 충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3억 4,100이기 때문에 뭐 전세금 가진 걸로 뭐 이렇게 뭐 집값은 충당이 되는 부분이었었고요. 집값이 그 한 달 사이에 막 1,000만 원, 2천만 원씩 오르고 1년이 지나니까 1억이 오르고 2년이 지나니까 2억이 오르고, 이게 사실상 제가 제가 그 분양을 받았을 때만 해도 여기가 이 지역 자체가 미분양이었어요. 예, 전체가 미분양이었고 아무도 좀 이렇게 너무 허허벌판이라서 좀 안 거들떠보던 곳이었는데 이렇게 좀 갑자기 가격이 많이 뛰었어요. 그래서 뭐 3억 4천짜리가 현재 뭐 8억 이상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주할 당시에 3억 4천 100 정도 되는 집이 한 5억대, 6억대 정도까지 뛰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그 모습을 보고, 이야, 나는 이런 집을 그냥 하나 분양을 받아서 당첨이 돼서 가지고 있었을 뿐인데 입주할 때 한 2, 3년이 있으니까 한 2, 3억 정도가 올라서 집값이 5, 6억이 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번 겪었습니다. 기분은 좋았죠. 기분은 좋으면서도 좀 허무하기도 하면서 직장 생활에 대한 이런 회의감? 저는 뭐 한 달에 그때 당시는 뭐 한 3, 400 벌자고 하는 일을 갑자기 어느 순간 이런 연봉의 이상으로다가 1년에 이 부동산이 벌어들이는 수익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에 대한 좀 이렇게 회의감이나 좀 허무함, 뭐 기분도 내심 좋기도 하면서 약간 그런 걸 많이 느꼈죠. 그래서 이게 부동산의 이런 집값 상승은 내가 좌지우지 할 수도 없는 거고, 이런 시장에 대한 형성 가격이 이게 내 월급이 따라갈 만한 수준이 아니겠구나, 예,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 부동산이 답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집값의 상승률을 한번 겪고. 그래서 그때부터 부동산을 투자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2016년에 이 분양받은 집으로다가 이사를 왔습니다. 분양받은 집에 이사를 와서 우선 뭐 전에 있었던 그 전세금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그 대출을 받을 필요는 없었어요. 예, 이 집 자체가 초반에 3억 4,100이었고 전세금이 한 뭐 3억 정도 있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대출을 받을 필요는 없었는데, 이율이 싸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투자에 대한 개념이 좀 깨서, 아, 뭐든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예, 그래서 뭐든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2억 3,100만 원에, 예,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2.6%의 이율로 빌렸었고, 이율이 워낙에 그때 당시에 쌌기 때문에 제가 한 30년 납으로다가 최대로 장기로, 예, 어차피 내 집이니까 그냥 월세를 갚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에, 예, 무리해서 30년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30년 납에 92만 8천 원, 예, 2억 3,100만 원을 대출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제가 30년 납으로 빌렸어요, 돈을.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아들이 둘이 있는데, 예, 그때 당시 저희 애가 3살? 3살이었죠. 3살이었는데 30년 동안 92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저희 애가 3살인데 얘가 33살이 될 때까지 92만 원을 내야 한다는, 예, 그런 생각이, 그런 현실이, 예, 닥치더라고요. 그래서 야, 제가 이거 어느 순간 2억 3,100만 원을 딱 빌려놓고 저희 그 집에 있는 그 꼬마, 저희 집에 있는 그 아들을 딱 보는데, 야, 이거를 제가 길어야 직장 생활을 10년을, 5년을, 예, 아니면 길어야 한 10년을 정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직장 생활이 뭐 이렇게 꾸준히 할 거라고는 생각 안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길어야 제가 직장 생활 한 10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니, 야, 이거를 얘한테 이걸 30년 동안 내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10년은 제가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머지 20년에 대해서 90만 원, 92만 원씩을 낸다는 건 상당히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이율이 싸지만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2억 3,100만 원을 뭐든지 해서 좀 굴려야 되겠다. 그래서 뭔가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2억 3,100만 원을 가지고 있다가 뭐 이대로 가지고만 있으면 안 되겠다. 뭐 당장 이제 한 달 뒤부터 이제 이자가 92만 원씩 나가게 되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주변에 네이버 부동산을 찾아봤죠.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에 찾아서 역으로 계산을 했어요. 2억 3,100만 원을 투자를 해서 이율이 2.63%에 제가 빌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63% 이상만 되면 2.63, 2.6%일 때 뭐 5% 정도에 되는 수익률만 가져오는 것만 있으면은 2.4%는 제가 먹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역으로 따지게 되면은 2.4%에 대한 그런 이자 수익은 제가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2.6% 이걸 이자를 내줄 수 있는 뭔가 투자처를 찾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은행과 뭐 부동산을 좀 많이 뒤졌죠. 뭐 주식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저하고 안 맞는구나라고 생각해서 주식을 안 하게 됐고요. 그 길동 쪽에 있는 집을 찾았습니다. 네, 네이버 분석을 해서 전체 그 월세와 월세 대비, 전세 대비, 매매 대비, 요즘에는 어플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요즘에 뭐 호갱노노라든지, 그리고 아실이라는 어플도 있고, 뭐 밸류업이라는 어플도 있어가지고 전월세 시세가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인데, 예전에는 그냥 네이버 부동산이 뭐 다였었어요. 그래서 일일이 다 계산을 했죠. 월세 곱하기 12개월, 그리고 매매가 빼기 보증금을 나눠서 뭐 한 5% 이상만 가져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물건을 일일이 주변에 있는 뭐 원룸형 아파트고 오피스텔이고 웬만한 그냥 소형 아파트고 다 계산해서 2억 3,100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는 금액을 그래서 다 계산했는데, 가장 처음에 걸려든 게 저희 그 길동에, 강동구 길동에 있는 한 아파트가 저한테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아파트를 보니까 1억 2,500짜리 원룸 아파트예요. 1억 2,500짜리 집인데 보증금 500에 55만 원짜리의 집이 있었어요. 아파트가 원룸형 아파트, 작은 아파트예요. 그래서 그 아파트 보니까 수익률이 5.5% 나오는 거예요. 야, 5.5%면 상당히 대단하죠. 제가 2.6%에 2억 3,100만 원을 빌렸습니다. 5.5%면 이거 두 배예요. 그 물건을 찾자마자 아, 물건 있어요? 물건 있습니다. 라고 해서 그럼 저 내일 갈 테니까 그 물건 좀 잡아주세요. 라고 해서 바로 그냥 뛰쳐가가지고 그 물건을 가자마자 집을 보고 계약을 바로 했어요. 근데 계약을 하고 나니까 상당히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1억 2,500짜리 집인데 500이 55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55만 원이 들어오는 통장을 제가 이 집을 담보로 받은 92만 원이 빠져나가는 통장에다가 자동이체를 시켜놓은 거예요. 그분이 55만 원, 그 세입자가 55만 원 월세를 낼 때 92만 원 이자가 빠져나갈 수 있게끔. 그럼 92만 원에 빼기 55만 원은 37만 원이 되죠. 전 사실상 그럼 내는 돈이 30년 동안 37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분이 야, 37만 원이면은 내가 30년 동안 낼 수 있겠다. 부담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또 반대쪽으로 또 생각해 보니까 그 옆집을 하나를 더 사면 제가 2억 3,100만 원이 있었어요. 거기서 1억 2,500짜리 집을 샀죠. 그럼 약 2억 4천이라고 했을 때 약 1억 2천 정도의 집이면 하나를 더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55만 원짜리 월세를 받으면서 37만 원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18만 원이란 돈을 제가 매일 가져가는 거예요. 그죠? 계산상이 그렇게 되죠. 왜냐면 2.6%에 빌린 집을 제가 5.5%에 했기 때문에 2.9%는 제가 먹는 겁니다. 네, 이 월세 수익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